자, 야, 들어오세요.
야, 아주,
엄청나네, 엄청나.
네.
예, 엄청나요.
정갈하게 아주 이쁩니다.
되게 간단한 여름 집밥 제가 차렸는데요.
네.
어떠실지 모르겠네요.
야, 멋있어요.
한번 그러면 저희가
언제 먹나요?
이제부터 이제 네, 드시면 되죠.
먹어볼까요? 네.
뭐 지나치다 할 정도로 많이 떠도 되죠? 너무 멋부리려고 저.
많이 드세요.
아니, 많이 드셔주시는 게 좋죠.
네네네. 일단은 초밥 한번 지라시 스시.
네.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.
한번 드셔보세요.
한번. 네.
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지라시 스시는 위에 이제 회가 많이 다 올라간 지라시 스시인데,
네.
아 근데 이게 초밥에 이렇게 표고버섯하고 오이하고 뭐 이런 채소들만 넣어가지고 해서 먹어도 맛있네요.
이 새콤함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
네.
저희 엄마 같은 경우는 누가 입원만 하시면 이걸 만들어 주셨어요. 입맛이 없으니까 새콤한 걸 먹으라고.
아, 네.
초밥에 이렇게 표고버섯하고 오이하고 뭐 이런 채소들만 넣어가지고 해서 먹어도
어우. 어우.
이렇게 고였어요.
봄, 여름에 좀 몸이 나른하고 이러신 분들은
눈이 번쩍 떠져요.
맞아요.
정신이 번쩍 나면서,
그렇게까지 나는 그런 건 아니에요.
사실 저는 더 새콤해도 저는 좋아요.
그쵸, 그쵸, 맞아요.
예.
아니, 아우, 제 입장에서는
아까 한고은 씨가 저는 더 쉬어도 돼요 그랬어요. <laughs>
<laughs>
그래서 병간호 할 때 많이 보고.
깜짝 놀랐어요. <laughs>
사실 이게 스시의 어원이 spiral에서 그 신맛, 시다라는 데서 나온 말이라
우리가 만들면서도
음.
원래는 생선하고 밥을 삭혀서 만드는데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비슷한 음식이 그 가자미 식혜처럼 삭혀 먹는 게 있고 우리는 스시 생각하면 바다
맞아요.
음.
생각하겠지만 원래 산에서 온 음식이고요.
아하.
동남아에 있는 산간지방에 그 벼농사를 짓는 곳에서 유래가 된 거예요. 1800년대인가요? 후반쯤에 그 일본의 우리나라 포장마차 같은 데서 패스트푸드처럼 빨리빨리 먹을 수 있게 지금의 밥에 생선을 얹어 있는 니기리 스시라는 그런 스시가 나온 거거든요.
에도 시대.
그래서 스시를 초밥이라고 얘기하는구나.
지금 먹고 있는 거는 네.
저는 스시 그러면 꼭 생선이 올라가야지만 스시인 느낌이잖아요.
스가 초예요. 스시를 이제 뭐 쥐느냐, 뭐 어디 박스에
네.
마느냐.
넣느냐, 마느냐 이렇게.
네. 입맛 없을 때 먹으면 좋거든요.
너무 좋아요. 예.